서울 최대 리모델링 사업으로 꼽히는 사당동 우극신 단지가 최근 시공사를 선정하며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통합 리모델링이 성사되면 사당동 일대에 오천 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가 탄생하게 됩니다. 박상학 기자입니다.
칠 호선 남성역과 이수역 사이에 위치한 이른바 우극신 단지입니다. 우극신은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함께 준공된 우성 이, 삼 단지와 극동, 신동아 사 차를 부르는 말로 모두 합쳐 사천삼백 세대가 넘습니다. 이들 네 개 단지는 이미 이백오십 퍼센트 수준의 높은 용적률 탓에 일찌감치 재건축 대신 통합 리모델링을 추진해왔습니다. 우극신 리모델링 조합은 최근 총회를 열고 먼저 우성과 극동아파트 리모델링 시공사로 포스코 이엔씨를 최종 선정하며 본격적인 사업 시동을 걸었습니다. 총 공사비 이조 원 규모로 기존 삼천사백여 세대가 최고 이십삼 층 스물여섯 개 동 삼천구백여 세대로 재탄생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조합 측은 올해 하반기 안전진단, 내년 건축심의 인허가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선정이 리모델링 조합 입장에서는 거의 이제 본격적인 시작의 서막을 알리는 행사인데 성공적에 끝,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도 이 사업 추진적인 부분에서 탄력을 받아 더 빠르고 신속하게 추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별도의 필지인 신동아 사 차는 아직 조합이 설립되지 않아 향후 협상을 통해 통합 리모델링 합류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우극신 통합 리모델링이 실제로 성사될 경우 총 오천 세대 규모 초대형 단지가 탄생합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 높은 용적률이나 규제 때문에 재건축이 어려웠던 노후 대단지 아파트들의 중요한 선례가 될 전망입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